아마 이번 회차에는 낙찰이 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그런데 입찰은 하고 싶지만 좀 찜찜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 물건처럼 매각 허가 결정이 취소가 됐다라고 돼 있을 때에는 혹시라도 내가 알지 못하는 어떤 함정이 있는 건 아닌지, 이 물건에 뭔가 심각한 하자가 있을 것이다 라는 이런 막연한 두려움 때문에 사실 입찰하는데 어느 정도 장애가 되는 것은 현실입니다. 구체적인 매각 허가 결정 취소 사유가 뭐냐, 자, 이것을 찾는 건데요. 그 힌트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오늘은 광명시에 소재하는 아파트 경매 사건 하나 보겠습니다. 이 물건은 작년 십일월에 한번 낙찰되었는데 그 후 낙찰자에 대한 매각 허가 결정이 취소되는 바람에 다시 매각기일이 지정되어 절차가 진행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재는 최저가가 사십구 퍼센트까지 떨어져 있어서 아마 이번 회차에는 낙찰이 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네, 그런데 입찰은 하고 싶지만 좀 찜찜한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낙찰자에 대한 매각 허가 결정이 취소되었다는 점입니다. 보통 이런 경우에는 왜 매각 허가 결정이 취소되었는지, 그리고 무슨 문제가 있나, 이런 의문 내지는 두려움 때문에 쉽게 입찰하지 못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따라서 오늘 사건의 경우에는 매각 허가 결정이 취소된 이유가 무엇인지 그것을 찾아내는 것이 핵심이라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구체적인 취소 이유를 알아보겠습니다. 이걸 일단 문제를 이렇게 찾아야 돼요. 오늘 사건의 자료인데요. 매각 허가 결정 취소와 관련해서 입찰 진행 내역을 한번 먼저 보겠습니다. 일 차 매각기일에는 유찰이 되고 이 차 매각기일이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칠일 날 진행이 됐는데 이날 낙찰이 됩니다. 낙찰가는 감정가의 칠십 퍼센트가 약간 넘는 오억 구천오백여만 원에 낙찰이 됐는데요. 이때 한 명이 입찰을 했네요. 그리고 이 낙찰자에게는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십사일 날 매각 허가 결정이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그로부터 약 십일 일 후 십이월 오일 날 매각 허가 결정이 취소가 됩니다. 자, 이처럼 매각 허가 결정이 취소가 된다고 한다면 이 물건의 절차상이나 또는 권리상으로 심각한 하자가 있을 것이다 라는 것을 충분히 예상할 수 있는데요. 자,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떤 문제가 있는지 하나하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그 전에 아파트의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검토해야 될 몇 가지 항목이 있는데요. 자, 첫 번째는 대지권입니다. 대지권 유무에 관해서 꼭 확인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권리 분석과 관련해서는 임차권 인수 여부, 그리고 등기부상 인수되는 권리가 있는지 여부, 마지막으로 혹시라도 그 유치권이 신고된 것은 아닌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꼭 확인해 보고요. 그리고 물리적인 하자와 관련해서는 위반 건축물의 소지는 없는지 이런 것들까지도 꼼꼼하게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자료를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대지권 부분인데요. 이 물건의 경우에는 대지권이 존재합니다. 구 점 일삼 평. 따라서 대지권과 관련해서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임차권에 혹시 문제가 있는지 임차권 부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자, 이 사건 임차 현황을 정리한 자료인데요. 어, 현재 조사된 임차 내역이 없다라고 기재되어 있습니다. 좀 더 정확한 내용을 확인하기 위해서 매각 물건 명세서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이 사건 매각 물건 명세서인데요. 임차권 부분과 관련해서는 조사된 임차 내역이 없다. 그러니까 임차인이 지금 없다라는 내용이고요. 뿐만 아니라 그 밖에 등기부상 인수되는 권리나 그 밖에 다른 하자는 없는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매각물건 명세서가 지금 깨끗하게 공란으로 되어 있다는 얘기는 물리적이나 또는 권리상으로 전혀 하자가 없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자, 이어서 그 등기부 현황 자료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이 사건 등기부 현황을 정리한 자료인데요. 첫 번째 항목은 소유권에 관한 사항입니다. 현재 소유자가 서천모 씨인데요. 그 아래로 보면은 근장권 두 건이 있고 임의경매 개시 결정 등기, 압류 등기가 한 건 있습니다. 모두 다 매각이 되면 소멸될 권리라서 특별하게 등기부상 인수될 권리도 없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방금 이 물건에 대한 대지권을 비롯해서 권리분석상 어떤 하자가 있는지를 한번 쭉 확인해 봤는데요. 문제가 될 만한 사실은 전혀 없습니다. 자, 일반적으로는 이런 정도라면은 큰 의심 없이 안전한 물건이다 라고 판단하고 입찰을 할 수 있는데요. 그런데 이 물건처럼 매각 허가 결정이 취소가 됐다라고 돼 있을 때는 뭔가 좀 찜찜한 구석이 있죠. 어떤 부분이냐면 혹시라도 내가 알지 못하는 어떤 함정이 있는 건 아닌지, 이런 막연한 두려움 때문에 사실 입찰하는데 어느 정도 장애가 되는 것은 현실입니다. 자, 그러면 결국 이 물건의 경우에는 구체적인 매각 허가 결정 취소 사유가 뭐냐, 자, 이것을 찾는 건데요. 그 힌트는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자, 입찰 진행 내용을 보면 이 차 매각기일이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십칠일 날 진행이 돼서 낙찰이 됐는데요. 그 후 같은 해 십일월 오일 날 매각 허가 결정이 취소가 됐잖아요. 그 다음에 삼 차 매각기일을 보면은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육일입니다. 그러니까 이 차하고 삼 차 사이에 거의 일 년의 차이가 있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는 대부분 채무자와 채권자가 소송상 다툼이 생겨서 경매 절차가 정지되는 데 대부분 이유가 있는데요. 자, 그래서 그걸 명확하게 확인하기 위해서 제가 문건 송달 내역을 한번 체크해 봤습니다. 자, 이 사건 문건 송달 내역인데요. 바로 이 부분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일일 날 채무자 겸 소유자 서모모, 서천모 씨죠. 예, 서천모 씨가 경매 절차 정지 신청서를 제출했다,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그리고 십이월 일일 날은 매각 허가 결정이 떨어진 날로부터 약 한 일주일 정도 지난 날인데요. 바로 이 신청서 제출 때문에 십이월 오일 날 매각 허가 결정이 취소가 된 것입니다. 자, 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떤 상황 하에서 이 경매 절차 정지 신청서가 제출이 되고 또 매각 허가 결정이 취소될 수 있는지 그 스토리를 간단하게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지금 입찰 진행 내용을 보면 일 차 매각기일이 이십이 년 시월 육일 날 진행이 됐는데 유찰이 됐잖아요. 그 사이에 이 소유자 겸 채무자 서천모 씨는 경매 신청 채권자를 상대로 소송을 제기한 것입니다. 어떤 내용의 소송이냐면 채무 부존재 내지는 근저당권 말소송을 제기한 것이죠. 이런 경우는 그 소송이 종결될 때까지 경매 절차가 진행되면 안 되잖아요. 소를 제기한 서천모 씨 원고죠. 이 원고가 수소법원에다가 이 판결이 선고될 때까지 경매 절차를 정지해달라라는 취지의 신청을 하게 되고요. 집행정지 결정이 떨어지면 그 결정문을 가지고 경매법원에 제출하게 됩니다. 이와 같이 그 집행정지 결정문이 법원에 제출이 되면 경매 절차는 판결이 선고될 때까지 정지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런 경우 원고가 근장권 말소 소송에서 승소해가지고 말소 판결을 받았다 라고 한다면 근장권은 말소가 되고 경매 절차는 취소가 되어야 됩니다. 그러나 원고가 패소를 했다. 다시 말해서 근장권 유효하다라는 취지로 판결이 선고돼서 확정이 된다고 하면 결국은 그동안에 정지되었던 경매 절차는 그 정지가 풀려가지고 매각기일이 새로 잡히게 됩니다. 자, 이 사건의 경우에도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일일 날 집행정지 결정문을 첨부해서 정지 신청을 했잖아요. 네, 그때부터 쭉 정지가 되다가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육일에서 새로 매각기일이 잡혀서 진행을 하게 됐는데요. 문제는 이 집행정지 결정문이 법원에 제출되면 그것이 경매 절차를 정지시키는 데 그치는 것이 아니고 이미 낙찰받은 사람이 있을 때는요, 그에게도 영향을 주게 됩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낙찰자에게 매각 허가 결정을 선고하기 전에 집행정지 결정문이 제출됐을 때는 법원에서는 매각 불허가 결정을 해야 되고요. 매각 허가 결정이 선고된 이후에 집행정지 결정문이 제출됐을 때는 낙찰자, 즉 매수인이죠. 매수인이 매각 허가 결정을 취소해달라고 신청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 근거 규정은 민사집행규칙 제오십 조 이 항에 있습니다. 결국 간단하게 정리해서 말하면 이 사건의 경우 서천모 씨가 경매신청 채권자 주식회사 엠에이치파이낸스 대부를 상대로 채무부존재를 이유로 근장권 말소소를 제기하면서 그 수소법원에서 받은 집행정지 결정문을 이십이 년 십이월 일일 날 경매법원에다 제출하면서 경매 절차가 정지되고, 아울러서 그 당시 낙찰자는 경매법원에다가 매각허가 결정을 취소해달라고 신청을 해서 매각허가 결정이 취소가 된 것입니다. 자, 여러분 그렇다면 어떻습니까? 이 물건의 경우에는 어떤 심각한 물리적 하자나 또는 권리상의 하자가 있어서 매각허가 결정이 취소가 된 게 아니고 채무자와 경매신청 채권자 간의 소송상의 다툼으로 인해서 매각허가 결정이 취소된 것이죠. 예, 그렇다면 물건 자체에는 아무런 하자가 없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정리해서 말하면 매각허가 결정이 취소됐다고 해서 이 물건에 어떤 심각한 하자나 함정이 존재하는 것은 아니다. 그런 점들에 대해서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라고 정리할 수가 있는 것이죠. 따라서 이 물건을 입찰하고자 하는 분들은 시세조사, 아무래도 이제 이십이 년도에 감정이 됐잖아요. 이 감정가가 팔억 사천이백만 원 잡혀 있는데요. 최근에 그 실거래가를 보니까 육억대 초반 정도가 실거래가로 나타나 있습니다. 따라서 입찰 전에 좀 더 정확한 매매 시세를 조사해가지고 입찰가를 정해서 입찰한다면 아무런 문제가 없을 것이라고 판단됩니다. 이번 주 실전 사례는 이천이십삼 타경 육일오육이고요. 물건의 종류는 다가구인데요. 소재지는 경기도 수원시 팔달구 고등동입니다. 토지 면적이 삼십일 평, 건물의 연면적은 오십일 평 정도가 됩니다. 현재 최저가는 한번 떨어진 칠십 퍼센트인 이억 사천삼백여만 원 정도가 되는데요. 자, 이 물건에는 딱 하나 체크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힌트를 드리면 임차권 부분인데요. 이 물건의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권리분석상 문제가 없지만 임차권 부분에서 임차인 중 한 사람이 보증금 미상으로 되어 있습니다. 과연 이 부분을 어떻게 풀어야 될 것인지 한번 그 해답을 한번 찾아보시고요. 그에 대한 제 의견은 댓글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그 부분을 잘 살펴보시고 입찰 계획을 세우면 무난할 것이라고 판단이 됩니다.